안녕하세요. 오피스히어로 PPT 클래스 한소하입니다. 오피스히어로 PPT 클래스에서는 파워포인트라는 업무 도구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팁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빠른 실행 도구 모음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자주 쓰시는 기능을 즐겨찾기에 등록해 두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파워포인트에는요, 정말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들을 다 쓰진 않죠. 어차피 자주 쓰시는 것들은 한정적입니다. 이 한정적인 몇 가지 기능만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PPT를 구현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파워포인트에서 어떤 기능을 활용하시려면 이 리본 메뉴라고 해서 큰 기능의 카테고리를 선택하시고 이어서 이 안에 있는 세부 기능을 찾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본적으로 두 동작 이상이 들어가게 되죠. 기능이 어디에 있는지 찾는 시간도 들어가게 되고요. 이 동선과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즐겨찾기에 등록을 해두시게 되면 이 마우스 동선도 줄어들고 보다 간편하게 이 파워포인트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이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이후 즐겨찾기 바라고 제가 말씀드릴 이 부분을 세팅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이쪽에 대한 세팅을 전혀 하지 않으셨다면 여기에 저와 같이 아무것도 없을 텐데요. 자, 이 위에 보십시오. 이 위에 보면 몇 가지, 한 네 가지 아이콘 정도가 있을 거고요. 오른쪽 끝에 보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사용자 지정이라는 화살표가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고 그 맨 밑에 보시면 리본 메뉴 아래에 표시라는 게 있어요. 리본 메뉴, 아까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리본 메뉴 아래의 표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있던 바가 밑으로 내려가 있죠. 자, 이 부분이 바로 즐겨찾기 바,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부분입니다. 지금부터는 여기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등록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등록하는 기능들을 등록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일일이 하나씩 기능들을 선택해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일괄 등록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일일이 등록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안에 이 즐겨찾기 바 공간에 등록하고 싶은 그 기능의 아이콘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 제가 어, 정렬 기능을 여기다 등록하고 싶다라고 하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이콘 위에 마우스 커서 올리시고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면 첫 번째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의 추가라는 기능이 있을 거예요.
클릭해 주시면요, 동일한 아이콘이 등록된 걸 보실 수 있죠. 클릭하시면 또 그 기능들이 활성화가 됩니다. 서식 복사 기능도 위에서 클, 오른쪽 버튼 클릭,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하면 밑에 등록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어, 또 뭐 해볼까요? 바꾸기 해볼까요? 바꾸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추가, 클릭. 자, 여기다 들어와 있습니다. 어, 쭉 등록하시다가 어, 내가 일단 등록해놨는데 이걸 그냥 다시 제거하고 싶어 이, 이러실 때는요, 역시 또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내가 제거하길 원하는 아이콘 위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 첫 번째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제거, 제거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아이콘이 사라졌죠? 오른쪽 버튼 클릭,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서 제거 클릭하시면 또 아이템이 사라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일일이 등록하는 방법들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유, 어느 세월에 이거 다 등록하고 있어 이러시면 일괄 등록하는 방법이 또 있죠. 자, 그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워포인트 옵션에 들어가는 방법인데요. 어, 일 강, 이 강 잘 공부하셨다면 여러분들 이 옵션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미 알고 계시겠죠? 파워포인트 왼쪽 그 상단에 보시면 파일이 있습니다. 파일 탭 클릭. 맨 밑에 보면 옵션이 있네요. 클릭. 자, 옵션 창에서 밑에서 세 번째 보시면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라고 있습니다. 자, 클릭해 보시면 이런 화면을 만나시게 될 거예요. 자, 보시면 어, 금방 눈치채셨겠지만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기-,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는 기능의 목록들이고요. 이 원하시는 그 등록을 원하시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이 추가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 즉 즐겨찾기 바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쭉 등록한 기능들의 순서를 바꾸고 싶으실 때 이 위아래 버튼을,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는 구조예요. 자, 어떻게 진짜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자, 파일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옵션, 옵션 클릭하시면 됩니다. 옵션 클릭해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들어가시면 쭉 나오죠. 그 모든 파워포인트의 기능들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 모든 명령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봅시다. 쭉 보시고 저는 맞춤 뭐 이 기능들을 한번 쭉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추가, 맞춤, 개체 삽입, 어, 얘는 필요 없네. 그러면 클릭하시고 제거하시면 돼요. 어, 자, 개체 아래쪽 맞춤 밑에 저는 위쪽 맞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위쪽 맞춤 클릭하시고 이 상단 위로 이동 화살표 클릭해서 이렇게 순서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 누르시면요. 짜잔! 한 번에 쉽게 이 즐겨찾기 바가 설정이 되어 있었죠. 되게 되죠.
자, 이쯤에서 또 그 센스가 있으신 분은 이런 궁금증이 하나 있을 겁니다. 어, 내가 내 피씨에서는 최적의 기능들을 설정을 해놨는데 다른 피씨에 가면은 이 기능 다시 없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걸 또 일일이 다 다시 설정해야 돼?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다른 피씨에 가서도 금방 한 뭐 오 초 정도를 들여서 내 피씨처럼 최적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즉, 내 즐겨찾기 파일을, 어, 다른 피씨에 보내서 금방 등록하게 만드는 방법인데요. 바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파일, 옵션 들어가셔서 자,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다시 들어오시면 이 사용자 지정이라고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런 항목이 있는데요. 자, 이 가져오기 내보내기를 통해서, 어, 내가 등록해 놓은 즐겨찾기 바를 이 파일화해서 그 이제 내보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파이, 다른 피씨에 설치할 수 있는 파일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다른 피씨에 가서 이 가져오기 기능을 활용하시면 그 내 즐겨찾기 바의 기능 그 순서들을 그대로 불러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임의로 일단 제가 평소에 최적화해둔 제 기능들에 대해서 먼저 가져오기 부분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용자 지정 파일 가져오기 클릭하시고요. 자, 어, 이따가 그 내보내기 버튼 누르, 눌러보시면 이 파워포인트 Customizations라는 그 파일을 생성하시게 됩니다. 바로 이 파일이 그 즐겨찾기 바를 등록해둔 그 세팅 파일인데요. 이 클릭하시고 열기 누르시면, 어, 이런 그 안내 메시지가 뜨는데요. 얘 누르면 됩니다. 자, 제가 아까 해보니까 두 번 해야 되더라고요. 평소에는 아마 여러분들 거에서는 한 번 하셔도 충분히 될 겁니다. 자, 가져오기 누르시고 다시 해볼게요. 열기. 네, 자, 이번엔 제대로 됐죠? 자, 쭉 보시면 아까와 달리 여러 기능들이 세팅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확인 누르시면 자, 이대로 쭉 됐죠? 자, 여러분들만의 어떤 즐겨찾기 그 기능들의 그 순서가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최적화된 것들을 보내시길 원하면 자, 옵션 들어가셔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 들어가시고 가져오기 내보내기에서 이번엔 내보내기 클릭하시고요. 그 여러분들이 저장하길 원하는 특정한 위치에 가셔서, 어, 저장 누르시면요. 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파워포인트 Customizations라는 파일이 그 저장하겠다 지정하셨던 그 폴더 안에 아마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 파일을, 어, 유에스비에 담아 두시거나 아니면 이 킬로바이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 메일로 보내두시고요. 그 새로운 피씨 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그 가져오시기 누르시면은, 어, 금세 여러분들에게 최적화된 그 환경들을 다시 또 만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냥 이 영상 끄지 마시고요. 그 천천히 돌려보시면서 한번 실습해 보세요. 그래야지 이 환경들을 세팅하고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것이 됩니다. 이 파워포인트 스킬이잖아요. 스킬은 머리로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손으로 기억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들 몇 번 돌려보시면서 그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경험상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기능들의 목록들은 어, 제가 실습 파일 형식으로 해서 제 블로그를 통해 그 올려놓을 겁니다. 그래서 그 이 영상 강좌 밑에 설명 보시면 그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주소를 등록해 놓을 테니까요. 그쪽에 등록하셔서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시고 이 파일 옵션 아까 전에 봤죠? 이 기능 가셔가지고 한번 또 불러오기 하는 연습도 해보시면 좋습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 그 즐겨찾기 바를 등록해 놓으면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단축키를 부여할 수가 있어요. 어, 이 상태에서 Alt 한번 눌러보시면 숫자들이 생성이 되는데 이 숫자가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도형 같은 것들을 만들고 싶다. Alt 영 에프가 부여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Alt 영 F 누르면 바로 그 이쪽에 등록해 놓은 기능들을 활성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오늘 그 빠른 실행 도구 모음 기능을 통해서 그 우리가 작-, 기능을 작동시키는 절차를 간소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내가 원하는 자주 사용하는 기능에 그 단축키를 또 부여할 수 있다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요, 어, 파워포인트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 하는 그 굉장히 또 그 대표적인 기능들이에요. 어, 제가 누군가가 저한테 어, 파워포인트 그 빠르게 작업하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으면 저 두 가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자주 쓰는 기능들 단축키 암기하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쪽 세팅해 두세요. 이 말씀 드릴 만큼 굉장히 파워풀한 기능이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파워포인트를 필살기로 쓰는 오피스의 히어로가 되시는 그날까지 이 오피스히어로 PPT 클래스는 계속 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공유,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한소하였습니다.